홍문 대감의 눈물과 길동의 또 다른 술법. 홍문 대감은 흐느끼며 아뢰었습니다.
소신이 행실을 지키지 못하여 천한 첩을 가까이 한 죄로 천한 자식을 두게 되었고, 이로 인해 전하께 근심을 드리게 되고 조정이 시끄러우니 소신의 죄는 10,000번 죽어도 마땅하옵니다.
그리고는 백발에 눈물을 주르륵 흘리며 여덟 길동을 꾸짖었습니다.
내 아무리 불충하고 불효한 놈이라 할지라도 위로는 성상께서 친히 계시고 바로 아래로는 아비가 있거늘 지척에서 임금을 능멸하고 아비를 희롱하니 불측한 죄 더욱 큰지라. 빨리 형벌에 나아가 하늘의 뜻을 따르라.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내 목전에서 내 먼저 죽어 성상에 진노하시는 마음을 만분의 일이라도 덜어드리리라.
그리고는 덧붙여 말했습니다.
소신의 천한 자식 길동은 왼편 다리에 붉은 점 7개가 있사오니 이것으로 증엄하여 진짜를 찾아내십시오.
그러나 놀랍게도 8명의 길동이 일제히 다리를 걷어 올리자 모두 왼편 다리에 붉은 점 7개를 지니고 있었고 서로 자신이 진짜라며 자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승상 홍문은 그 진위를 가려내지 못하고 비통한 마음을 이기지 못해 그 자리에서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임금께서 놀라시어 급히 좌우에 명하여 그를 구원하게 했지만 좀처럼 회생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여덟 길동이 주머니에서 대추 같은 환약 2개씩을 꺼내어 서로 다투어 승상의 입에 넣어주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홍문 대감이 다시 깨어나는 것이었습니다.